안녕하세요. 이탈리아 가이드 그레고리입니다. 저는 로마의 역사적인 얼굴 콜로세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행객들이 아주 많이 늘어서 뭐 코로나 이전 정상으로 로마가 돌아간 것 같아요. 그게 로마인 것 같습니다. 로마의 역사적인 얼굴 콜로세움 앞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코로나는 가고 로마의 여행객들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라고 정해봤는데요. 부활절을 기점으로 해서 아주 엄청나게 여행객들이 늘었습니다. 다시 로마 분위기가 돌아온 것 같아서 너무나 좋습니다. 잠시 후에 이 영상은 바티칸 시국으로 할 겁니다. 이 바티칸 박물관 실전편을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영상 한 번으로 끝나지는 않고요. 여러 해 나누어서 짧게 여행하신 분들, 또 길게 바티칸 시국을 여행하실 분들, 거기에 필요한 인폼들을 드리려고 실전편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배경음악을 베르디의 오페라 나부코 오페라 중에 3막에 등장하는 그 합창곡이죠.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 원작은 기원전 6세기경에 히브리인들이 바빌론의 노예로 끌려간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 작품이 나온 지는 1842년도니까 당시 이제 북부 이탈리아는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왕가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요. 이 베르디는 이 오페라를 통해서 이탈리아 이 민족의 해방과 이 독립의 의지를 담았습니다. 네로 황제의 황제 궁전 위에 만들어진 콜로세움은 베스파지아누스라고 하는 황제에 시작해서 그 아들 티투스 황제까지 8년 만에 이 경기장이 만들었다는 거죠. 이 건축하시는 분들은 그 건축물은 그 시대를 비추는 그 사람들의 얼굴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콜로세움 하나만 봐도 500년간 세계를 지배했던 대제국이었던 로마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레나 경기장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라틴어의 하레나라는 말에서 비롯됐고요. H반을 빼서 지금은 아레나, 아레나 수영복 유명한가요? 모래란 뜻입니다. 검수장 바닥에 나무 판자에 모래를 깔고 모래 위에서 경기가 벌어진 거죠. 경기장 밑으로는 영상에도 이렇게 잠깐씩 넣어드렸는데요. 투사들의 대기실, 무기 창고, 짐승들의 사육장. 이 5만 명 입장하는데 1층은 게이트가 되어서 동시에 30분도 안 걸려서 이 5만 명이 입장할 수 있었고요. 경기 끝났습니다. 집에 가십시오 하고 안내방송 나오면은 이 5만 명이 퇴장하는 데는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답니다. 이것이 모델로 세계 곳곳에 수많은 경기장들이 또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아치의 사용, 콘크리트의 사용, 이 콜로세움이 엄청난 무게, 돌 무게를 버틸 수 있는 것이 무게를 최대한 덜어내기 위해서 더 많은 아치를 쌓았다는 거죠. 꼭 마치 아치의 합창곡을 듣는 듯한 모습입니다. 작년에 우리 한국에서 국립오페라단이 베르디 나부코 이 오페라를 공연했다고 하는데요. 이 극장에 공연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이어서 온라인으로 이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출신인 그 스테파노 포다라는 사람이 연출을 맡았고요. 이 베르디가 의도했던 나부코하고 다르게 역사, 민족의 해방을 지워버리고 그 자리에 코로나 극복의 의지를 그려 넣어서 이 오페라가 아주 화제가 되었었다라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연주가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높은 위치에서 이제 개선문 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이 지금 서 있는 개선문 앞에서 찍는 사진은 개선문도 나오고 콜로세움도 나오고 로마를 상징하는 소나무가 조금 더 나와야 전경이 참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막센티우스의 전쟁 전날에 하늘에서 십자가를 보고 이것으로서 승리하리라. 콘스탄티누스는 십자가를 앞세워 밀비오라고 하는 다리에서 대승리를 거두게 되고 결국 밀라노에서 313년 칙령을 내리게 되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로마의 원로원들과 시민들이 세워졌다라는 내용이 개선 맨 위쪽에 라틴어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개선문 뒤쪽 편에 여기 사진 띄워드릴 건데요. 티투스, 콜로세움의 완공자죠. 이 거대한 건축물을 짓는데 물론 시간도 적게 걸렸지만 엄청난 돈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이제 그 황제의 피가 아닌데요. 네로 황제 죽고 여러 명의 그 황제들이 바뀌는 혼돈의 시대가 이때 아주 카리스마적인 강력한 힘을 갖고 있던 베스파지누스 이 황제가 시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 거대한 경기장을 짓게 되죠. 시민들의 환심만 산 것이 아니고 로마의 속국의 속주민들도 환심을 사게 해요. 곱게 널찍널찍하게 도로를 닦아주고요. 거기에 또 소나무들을 심어주고요. 또 거기에 경기장도 만들어주고요. 목욕탕도 대규모의 목욕탕도 만들어주고요. 로마의 보호하에 있으면 이런 문화적인 혜택을 누리는데 싫어할 속국이 어디 있겠어요. 로마는 세계 문을 열었을 때, 개방을 시켰을 때 바로 세계를 지배했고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AD 4세기경부터 성벽을 쌓기 시작하죠. 로마의 외곽 쪽에. 지금도 이제 성벽의 일부가 남아있는데 아우렐리안이라고 하는 성벽.
이 콜로세움, 포로 로마노 이런 그 구시가지 고대 로마 지역을 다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제 로마의 흥망성쇠가 다 또 보입니다. 또 우리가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 또 이유이기도 하고요. 자, 이제 바티칸 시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개선문 앞에 소나무길이 참 멋있죠. 바티칸 박물관도 여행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코로나 이전에 복잡했던 바티칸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코로나는 가고 여행객들은 오고. 바티칸 박물관 하면 로마에 오시는 여행객들이 꼭 찾는 곳이죠. 유럽 여행하시면은 3대 박물관이라고 하는데 바티칸 박물관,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 영국 런던의 대영 박물관이 그렇죠. 평일인데도 이렇게 여행객들이 많습니다. 영상으로는 처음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동안 힘든 기간 동안에 2년 긴 시간 동안 같이 영상을 같이 해주셔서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밖에서 녹음하는 게 익숙치 않아서 이 잡음이 너무 많고 그래서 좀 그랬습니다. <laughs> 다음부터는 잡음 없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배웠거든요. 제가 이제 가이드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5월 초부터 시작을 하니까 조금씩 현지 상황 보여드리고, 자, 마스크는 아직까지 필수인데 5월 달부터 이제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시스템 자체가 바뀐 거는 모든 단체든 개인이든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개인 여행객들은 시스틴 소성당에서 베드로 성당으로 바로 못 넘어가고요. 다시 이쪽으로 나가야 하고요. 미켈란젤로와 라파엘로 그 조각상 있는 데죠. 단체 여행객들은 시스틴 소성당에서 베드로 대성당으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넘어갈 수 있는데 예전엔 바로 베드로 대성당으로 들어갔잖아요. 또 한 번 검색대를 통과한다고 줄을 서야 합니다. 일단 4월 달까지는 그렇답니다. 5월 달에는 바뀔 수도 있고요. 한번 저도 답사 오기를 잘한 것 같아요. 자, 이 성벽을 통과하시면 국경을 넘는 건데요. 국경 넘자마자 바티칸 안에 들어오자마자 이 금속 탐지기를 통과합니다. 핸드폰, 사진 촬영, 비디오 촬영은 자유롭게 가능하고요. 셀카봉 사용은 접어서, 짧게 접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촬영할 수가 있고요. 권총, 수류탄, 미사일, 이 얼굴이 폭탄인 분은 괜찮으시고요.
바티쿠스라는 말에서 바티칸이라는 말이 만들어졌는데요. 바티는 예언자다, 쿠스는 언덕이다 라는 뜻으로 그 옛날에 바티칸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예언자들이 또 신관들이 예언하고 점을 치고 그런 장소였답니다. 자, 모형으로 만든, 나무로 만든 이 바티칸 시국, 이만큼이 바티칸 시국이에요. 그 정중앙에 로마에서 가장 높은 건물, 저거보다 높은 건물은 로마에 없습니다. 136m, 캐톨릭의 초대 교황이라고 하는 베드로의 유해를 모시는 성당입니다. 저 베드로 대성당은 1506년에 공사를 시작해서 1626년까지요. 지금 교황님이 나오시네요. 266번째의 아르헨티나 출신이죠. 프란체스코 1세. 첫 번째로 나온 예수회 출신의 교황으로서 또 400년 만에 나온 비유럽권의 아르헨티나 출신이잖아요. 여태까지는 물론 이탈리아에서 제일 많이 나왔고요. 대부분 유럽에서. 이 전 교황님이 이제 독일 출신의, 저 처음에 이탈리아 왔을 때는 폴란드 출신의 요한 바오로 2세. 평생 평화를 위해서 사신 분이시죠. 저 베드로 대성당, 저 돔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 보이십니까? 마음이 착한 사람들은 보여요. 어이, 잘 보여라. 한 변의 길이가 1000m, 다른 한 변은 440m. 쉽게 이야기 드리면요, 0.44km 평방미터다. 아파트 한 단지보다도 작은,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가 로마 안에 이 한복판에 있는 거죠. 제 영상에서도 있었는데요. 또 다른 미니국가 산마리노 공화국, 거긴 또 해발 700m가 넘더라고요. 엄연한 하나의 나라로서 스위스 오스트리아 국경 사이에 껴있는 우표의 나라로 유명한 리히텐슈타인이 있고요. 그레이스 켈리가 시집간 나라, 자동차 경주로 유명한 나라 모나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프랑스와 스페인 국경 사이에 그 산맥에 길쭉하듯이 껴있는 나라, 무관세 정책을 내세우는 나라 안도라라고 하는 나라가 있죠. 이 5개의 나라를 유럽의 미니5다. 그 중에 우리 한국과 이 바티칸 시국은 엄연한 국가 대 국가로서 수교를 맺고 있는, 유일하게 이 5개의 미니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수교를 맺은 나라입니다. 지금 피나코테카라고 써져 있어요. 미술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하는 걸로 하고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으실 겁니다. 준비되는 대로 바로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